아, 취한다.
아, 이상한데? 아, 씨발.
지금은 귀찮으니까 좀 쉬었다.
아니, 안 잤음. 나 그래가지고 아침에 게임하는 적 있는데 안 자고 있다가 이제 한 거야. 그래서 그런가 봐. 아, 이럴 수가 없어. 이럴 리가 없잖아. 님들 내가 아무리 못해도 이렇게까지 못하진 않았잖아. 빨리 해명해줘. 미칠 것 같으니까. 어? 좆됐다. 아니, 님들아, 세 판에 액땜 했으니까 이번 판엔 잘하겠지. 내가 뭐 몇 판 못하겠어, 설마. 야, 아무리 진짜 브론즈 아이언도 몇 판 못하진 않아. 어? 사람이랑 몇 판 하다 보면 잘하는 판도 있는 거야. 근데 기대하세요, 기대하세요. 오케이? 내가 이니시함 보여줘야겠다.
뭐든 좋으니까.
오, 잡았네. 나이스. 야, 이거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오케이. 야, 사출시켜, 사출시켜. 오오오, 대그남, 캬!
사망했습니다.
역시, 역시, 대그남, 대그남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 믿고 있었다, 진짜. 야, 이거 왔다, 왔다, 왔다. 이거 오라버니 오셨다, 이거. 오빠라고 한번 불러줘, 사기 어렵게. 이게 너무 남발하면은 내가 좀 나락감지를 잘하거든?
나의 차이를.
근데 만약에 이렇게 오빠라고 딱 한 다음에 만약에 이 판 조지잖아? 그러면은 진짜 병신 될 듯? 화난다, 진짜. 어떡하지? 야, 어떡하냐?
아, 그냥 실비아한테 비약 무자비 받고 싶네.
아, 실비아한테 빡쳤네, 지금. 야, 나 아니네, 이거 나 아니네, 이거 나 아니네. 야, 나 이거 아니, 나 이거, 나 아니다, 이거. 어휴, 이거 나 아니다, 이거. 잘 좀 하지, 어? 잘 좀 하지, 이 자식아. <laughs> 님들 지금 방, 오, 샤. 어디, 어? 진도가 너무 빨라요.
가시방석에라도 앉은 것 같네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휴. 와. 뭐, 어쩔 미스릴. 어쩔 미스릴. 아니, 이 사람 <laughs> 갈등 걸리니까 그냥 <laughs> 두 번이나 하네. <laughs> 어? 어? 뭐 이상하다니까, 오늘 게임이? 야, 이 씹탱아, 어?
생존자가
아니, 선치즈 감사합니다. 어디, 어디, 어디? 가는 거야? 나 궁이 없는데? 어? 캬! 일단 살려, 일단 살려.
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아유, 천치즈 고마워요. 성공 박을까? 어쩔 수 없는데, 이건 진짜. 가야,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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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아, 이거 흥분, 흥분, 너. 김근아 씨 흥분, 너, 흥분, 너, 흥분, 너. 흥분하지 말아보세요. 내가 해줌, 내가 해줌. 내가 해줌. 나 분명히 말했음. 아! 잠깐만, 궁 맞았다. 아! 네, 그래도 근데 내가 딜량은 그래도 솔직히 김근남 씨 1등에 실비아랑 나랑 비등비등하겠지? 어라? 내가 여기서 할 일은 다니엘이 무조건 어?
좋다.
저 꼬르세요. 아! 여기서 탁 한 다음에
이분 군 음성인식인가요? 오늘 방송 처음 왔는데 실력 잘 보고 갑니다.
아유, 치즈 감사합니다. <laughs>
지금 hotfix로 리다 공범위 넣고 있는데 잘 적용된 모양이네요.
아니, 한 번에 한 대씩 때리라고 미친놈들아. 한 번에 한 대씩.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오케이.
아, 얘도 조심.
뒤졌다.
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나한테 다 먹어. 아니! 이거 어떡하지? 어?
마실걸.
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. 이 판 1등 못하면은 진짜, 어? 이거 부검해봐야 돼. 뭐가 원인인지. 인정하시죠?
아! 어? 어, 씨발, 왜 이기지? 어, 아닌가? 이기는 게 아니야, 이기는 게 아니야, 이기는 게 아니야. 어? 아, 나 뭐하냐고, 나.
적당히
서핑 같이 하는 게 개웃기네.
아, 진짜.
고 닦는 건가요?
아! 야, 이 새끼야. 아니, <laughs> 이거는 뭐 어디서부터 나오는 그 울부짖음이야? 그냥 뭐 씨발도 아니고 뭐 목젖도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좀 위장 쪽도 아니고 거의 뭐 배꼽도 아니야. 저거는 진짜 뭐 구멍에서부터 나오는 <laughs> 미친 거 아니 이 사람? 너 왜요? 왜요? 왜지?
어디
가청큐에 한 동그라미 있다고요? 이 사람? 뭘 한동씩이 뭔 개소리야.
근데
야, 나한테 오지 마. 나한테 오지 마.
아니야.
불기야. 아, 어떻게 좋겠다.
뭐가?
제발, 제발. 저 미스릴, 저 미스릴이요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지금은 귀찮으니까 좀
어? 아이. 뭘 XG는 XG야. 보엑스라니까. 뭔 소리 하는 거야, 저 사람. 아우, 진짜, 씨. 아, 빼자, 빼자.
더. 아직 아니에요. 같이 놀까?
야, 잠깐만. 보엑스, 보엑스! 보엑스, 내가 슬로우 걸어줄게.
시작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보엑스, 지금 몇 점 마이너스임? <laughs> 마이너스 점. 나도 26점이구나. 오케이. 제가 마이너스 10으로 줄여줌. 아! 야, 점수 개많이 깎았는데, 내가?
어.
아, 하하하, 나 이제 어떡해. 나 이제 여기, 나 7300 밑으로 가가지고, 나 이제 이터니티도 못 만나고.
이 한 방으로 아이작 다.
아.
이터니티들 지금 빨리 랭크 돌려라.
<laughs>
유세라 없을 때 빈집 털어라.
미치셨나요? 자풀 충전 완료라는데?
에게 모든 영광을.
얘는 뭐야? 이 녀석 스트 이안이잖아. 너 뭐임? 난 그냥 방관 루크인데? 벌써 그냥 뭔가 좀 이상한데?
성화입니다.
이제 여기서는 나를 지켜주시는 이터 오라버니들이 없는 거야? 여기는 뭔데 얘네? <laughs> 나 뭐 듀오 그건가? 아니 님들 그 미스릴은 듀오 안 되지 않아요? 아무튼 그래도 분위기 좋네. 사냥 시작.
지내주라.
나도 크. 뭐야? 저래 가서 싸움을 해볼까나? 응?
고마워.
죽여, 죽여, 죽여! 근데 님들 티어가 조금만 낮아지면은 왜 쉬워지는지 암?
없다 해도.
알려드릴까요? 아, 씨발, 제발, 제발. 니가 가 죽어. 죽으라고, 죽으라고!
아, 저
와, 진짜 까비.
좀 마시게 해줘.
까비. 와, 공감해, 공감해. 너 결코 너의 죽음이 헛되지 않았다고 알려줘. 루크 진짜 존나 잘했는데. 와, 아니 너 비꼬는 것 같은데. 이 정도면은 잠깐만. 지금 눈치 깠다. 어떡하냐? 벌써 이게 말투 씨 그냥. 야, 내가 뒤졌다. <laughs> 일단 맞춰줘. 일단 공감해. <laughs> 이런 거 공감해주면 좋아하거든. <laughs> 그니까. 그니까. 예능이요? 완전 진지한데 하루 종일 그냥? 예능인 부분이 있나? 왜 뭐, 아, 달라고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앙카 유저는 왜 험체를 바꿔도 티내냐.
써?
그냥 개처웃기네.
누가 앙카 유저인데?
같더라고.
혹시 루크야? 아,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.
취기가 싹
<laughs>
그 리다 돈 어디에 씀?
내 돈 탐내는 거야, 이 새끼? 왜? <laughs> 왜 물어보지? 내 돈 어디다 쓰는지 왜? 왜? 원하는 거 있나, 혹시?
잘 먹고 잘 자면 같더라고.
아니 그냥 왜 이렇게 모으나 해서.
아, 아. 지금 쓰려고. 씨, 저 새끼 여잔가?
봄은 쓰고서까지.
익숙한 향기가 좀 느껴지는데? 내가 또 저 분야는 또 안 지길 수 있긴 해. 어? 어, 씨발, 이 새끼 정신병자 있다.
다 봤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필요해. 아, 나 이 새끼 너무 웃기다, 근데.
하지만 여기서 운석이 나온다면 킵.
물 먹지 않고 조심해.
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야, 이번에는 진짜 가자.
너무 많으면 병이 든다.
우리 여기서 병원에서 지금 템 빵고만 지금 몇 개야, 지금?
우리 목표는 5K 1등이야.
5킬 때?
어?
꿈이 좀 작다. <laughs> 꿈이 좀 작네. 5킬 1등 이러고 있네.
고마워.
어?
아!
야, 여기는 뭐 양보를 <laughs> 새끼 왜 이렇게 빨라? 뭘 먹었길래 이렇게 급하게 달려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 뭐야, 이 새끼. 뭘 먹었길래 이렇게 당황했지?
또 마셔야 하네요.
아, 지금 4일차였구나.
새 금지 구역이
야, 우리 뭐라도 먹으러 가자.
진귀한 술이라도.
보셈, 보셈. 님들 봐봐. 밑방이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림. 봐봐. 힘 빠졌죠?
참.
캬! 우리 밑방 형님들! 캬!
생존했습니다.
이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!
사망했습니다.
뭘 성추행 신고 이러고 있냐, 그냥. <laughs> 좀 이상한데, 얘네?
라도 있으면 영원한 선사해주시다.
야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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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냄새가 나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. 내가 살려줌. 아, 진짜 님들. 내가 이거 무조건 살리는 방법이 알아. 어떡하지? 아니, CC가 켜져 있을 거란 말이야. 어, 나 이거 보였다. 이거 어떡하냐? 야, 나 이거 보였다.
우리 동네에도 있었으면 좋겠네. 있으면 됐어.
아, 엠마가 아니라 아이솔이었다며.
나는 바다를 뒤돌라.
엠마가 아니라 아이솔이었다며. 나 진짜 나 그러면은 진짜 할 수 있었는데. 진짜 앙카 모스트네? <laughs> 아니, <laughs> 누가 뭐 복사 붙여넣기 해놓은 거임? 나 뭐 같은 전적 계속 누른 거야? 뭐야? 님들, 자, 오늘은 점수를 제가 무려 2000점이나 올렸는데요. 캬, 축배를 들어라. 캬, 오늘 제가 2000점이나 올렸어요, 님들아. 캬, 세상에 이런 날도 오네요. 아, 진짜 님들 고마워요. 님들이 응원해줘가지고 제가 2000점을 올릴 수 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